자, 삼월 이십삼일 일요경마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금요경마는 뭐 변명의 여지 없이 아, 졸전을 펼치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일요경마 집중해서 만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서울 열한 개, 부산 여섯 개 준비된 내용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일경주 구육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고요. 자, 이번 경주 신예 마필들 간의 대결이긴 한데 뭐 인기마 게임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선행은 오 번 로드투어 스퍼, 여기에 십 번 레이저런, 요 두 마필이 선행 가능성이 열려 있고, 안쪽에 이 번, 사 번 두 마필이 선유권 붙여놓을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고요. 음, 이번 경주 인기 일 위를 끌고 있는 오 번 로드투어 스퍼, 저도 인정을 좀 하는 마필입니다. 천이백 미터 최근 이 회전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가면서, 어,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어, 자, 직전 이 착을 기록을 했고요. 어, 이번 경주 오 번 게이트라고 하면 뭐 크게 전개를 풀어가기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자, 선행 전개 후에 직선에서 버텨낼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오 번을 충마로 좀 세워놓고 뭐 후차권으로 팔리고 있는 육 번 하늘감동, 여기 십 번 레이저런. 자, 육 번 하늘감동은 직전 선입 전개로 사 착을 기록을 했는데, 어, 이번에 마이야 기술 안장 교체를 좀 하고 나오는데요. 뭐 마이야 기수라고 하면 좀 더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순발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, 십 번 레이저런은 작년 시월 십삼일 데뷔전 이후에 거세를 하고 좀 공백을 두고 나왔던 마필인데요. 직전 경주 나름 적응을 잘하고 이제 정상 주기를 맞이를 했습니다. 거세 이후에 변화된 걸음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. 서울 일경주 오 번을 충마로 놓고 육 번, 십 번 가볍게 추천을 좀 드려보면서, 글쎄요, 칠 번 브리도킹 스타, 뭐 고가의 마필인데 일억이 넘는 고가의 마필이긴 한데 마방을 오십이 조에서 이십삼 조로 이월 달에 이적을 했습니다만은 글쎄요, 크게 경주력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고 보고, 서울 일경주는 오 번을 충마로 세워놓고 인기 마필 두 마필 육 번, 십 번 가볍게 공략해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 이경주입니다. 구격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. 음, 이번 경주도 자, 인기마 게임으로 좀 보고 있고요. 자, 선행은 이 번 코탑, 여기 육 번 해원용마, 자, 칠 번 천지레이디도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 번이 단독 선행 가능성도 열려있다. 자, 이번 경주 인기 일, 이 위 삼 번 동진썬더, 이 번 코탑, 두 마필의 인기도 인정을 좀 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.
삼 번 동진선더 직전에 선입 전개로 삼 착을 기록을 했는데, 음, 직전 경주의 안쪽 주로에 덕을 좀 본 이유도 있긴 합니다만은 기본적인 선입력, 뭐 뒷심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편성에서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. 자, 이 번 코탑 역시 안쪽에서 뭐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행 전개로 풀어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버텨낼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삼 번, 이 번 두 마필의 인기도 인정을 하면서 음, 터질 수 있다. 자, 터진다라고 하면 뭐 보고 있는 복병 마필은 일 번 불국시대가 되겠는데요. 아주 부진한 십칠 조 이동국 조교사 마방의 마필인데 십일 주의 공백을 두고 나옵니다. 자, 공백기를 좀 두고 나오면서 훈련에 공을 좀 들여놨고요. 안쪽 일 번 게이트에서 최적 전개를 한번 풀어내 본다라고 하면 혹은 입상권에 도전 가능하다. 기본적인 순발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선입 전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서울 이경주는 삼 번, 이 번 두 마필의 인기도 인정을 하면서 복병 마필 일 번 불국시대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삼 경주입니다. 구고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고요. 자, 이번 경주 선행은 이 번 댄싱 강자, 여기 구 번 초원돌풍. 자, 육 번도 순발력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번, 육 번, 구 번 요 세 마필의 선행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자, 이번 경주 노림수를 두고 가는 마필은 자, 이 번 댄싱 강자가 되겠습니다. 뭐 복병권 마필인데요. 자, 이 마필 직전 천칠백 미터 거리 도전을 하고 다시 천삼백으로 거리를 내렸습니다. 천삼백 미터 앞선 전개 후에 버텨낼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안쪽 게이트 이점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선행 혹은 선입 전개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이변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. 서울 삼 경주는 이 번 댄싱 강자 복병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부산으로 왔습니다. 부산 일 경주 구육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. 어, 금요일에 부산, 부산은 와, 이 편성에서 되네 하는 마필들이 뭐 복병으로 배당을 터뜨리고 좀 들어오는데요. 자, 오 번 동남돌풍은 이 편성에서는 인정을 좀 해야 되겠고요. 자, 최근 이 회전 천삼백 미터 계속 뭐 삼 착, 이 착 경쟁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자, 박재희 기수로 안장교체를 좀 하고 나오는데, 자, 오 번 동남돌풍은 이 편성에서는 인정이 되는 마필이다. 자, 오 번을 충마로 좀 가져가면서, 자, 구 번, 십 번 뭐 인기권 마필들보다 우선 복병 마필 이 번 팁탑을 추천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이 마필 작년 칠월 오일 데뷔전을 치렀다가 오랜 공백기를 좀 두고 어찌 보면 이번이 다시 데뷔전 성격이 좀 강한데요.
자, 이월 팔일 주행 재검 때 모습을 좀 보자면 뭐 스타트 이후에 크게 추진 없이 잡고만 타면서 직선에서도 뒷심을 좀 보여줬었고요. 음, 공백기를 좀 두고 나오는 만큼 긴 시간을 두고 훈련에 굉장히 공을 들여놨습니다. 자, 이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유광희 기수 안쪽에서 선입전개, 최적전개를 끌어낸다라고 하면 이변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크다. 자, 부산 일 경주 오 번 동남돌풍은 인기 마필 인정을 좀 하면서 복병권 이 번 팁탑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사경주입니다. 자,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고요. 자, 인기 일 위 이 번 금화 포모스트. 글쎄요, 서울은 계속 인기마를 인정을 좀 하고 가야 되겠는데, 자, 이 번 금화 포모스트, 뭐 선행, 선입, 취입 어떤 전개도 풀어낼 수 있는 전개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요. 뭐 게이트 이 번, 이번 편성에서 충분히 인정이 된다. 자, 이번 금화 포모스트를 충마로 좀 인정을 하면서 자, 후착으로 우선 육 번 예스마담을 우선 공략을 좀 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편성이 안쪽에 이 번 금화 포모스트, 육 번 예스마담. 제가 볼 때는 육 번이 순발력 면에서는 앞서 있기 때문에 단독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이마필 십일 주에 공백기를 두고 나옵니다. 천사백 미터에 계속 선행을 나가고도 좀 뒷심 부족을 보였던 마필인데 공백기를 두고 나오면서 준비를 잘 하고 나옵니다. 자, 오십 조와 김희정 기수 호흡도 잘 맞고 있고요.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버텨낼 가능성도 있다. 서울 사경주 이 번 금화포모스트를 인정을 하면서 육 번 예스마담 우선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이경주입니다. 음, 이번 경주 고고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인데요. 자, 이번 경주 선행은 자, 칠 번 비케이 댄싱걸, 여기에 팔 번 경남드래곤, 안쪽에 일 번 남해여걸도 기본적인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고, 자, 칠 번, 팔 번 요 두 마필을 좀 선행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인기 마필인데 칠 번 비케이 댄싱걸은 직전 선행 전개 후에 무너졌던 마필인데 역시 인코스 무거웠던 주로 탓이었었고, 팔 번 경남드래곤도 직전 선행 전개로 이 차 선행으로 경쟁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자, 앞선 전개할 수 있는 요 칠 번, 팔 번 두 마필을 인정을 좀 하면서 음, 이번 퀸티케는 저는 내측보다는 오히려 외곽이 더 유리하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. 외곽에서 오히려 자기 주폭대로 전개를 풀어갔을 때 더 나은 경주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안쪽 게이트가 오히려 저는 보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후착권 한 마필만 더 붙여가면 삼 번 앨리스 마린을 좀 붙여가 보겠습니다.
자, 다실바 카드로 변화를 좀 모색을 하고 있고요. 자, 선입권 전개를 펼쳐갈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최적 전개를 끌어낸다라고 하면 입상권 충분히 도전 가능한 전력. 부산 이경주는 칠 번 비케이 댄싱걸을 충마로 좀 가져가면서 인기 마필입니다만은 팔 번, 삼 번 이렇게 두 마필 우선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비케이 댄싱걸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오경주입니다. 구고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스. 자, 이번 경주는 노림수를 두고 가는 충마 육 번 슈퍼 썬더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가 오 등급 부진마 경주로 볼 수 있는데요. 십 전을 치르는 동안 뭐 이렇다 할 경주력은 좀 보여주지 못했던 마필입니다. 뭐 이번 편성이 제가 볼 때는 근래에 치러왔던 편성 중에 제일 약하다고 좀 보고 있고요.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장추열 기수가 연속 기승으로 호흡을 좀 맞춰가고 있는데요. 자, 참았다 직선에서 한 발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오경주는 육 번 슈퍼썬더 노림수의 충마입니다. 자, 부산 삼 경주입니다. 구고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. 자, 이번 경주는 칠 번 스카이승을 노림수를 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스카이승, 자, 삼 연속 천사백 미터 계속 도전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음, 최근 이 회전 게이트도 팔 번, 십이 번 외곽 게이트에서 전개를 풀어내기에 조금 무리수가 있었습니다. 뭐 그럼에도 외곽 전개로 나름 끈끈한 뒷심을 좀 보여줬던 마필이고요. 자, 권오천 기수가 다시 한번 호흡을 좀 맞춰가고 있는데 선행마를 보내놓고 그 이 선, 삼 선 외곽 전개로 경주를 좀 풀어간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. 부산 삼 경주 칠 번 스카이승의 선전을 기대해 보는 경주입니다. 자, 서울 육 경주입니다. 국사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. 자, 삼 전 삼 승 백 퍼센트의 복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 번 올드 스마일. 자, 압도적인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자, 일 번 마이티 샌도 빠르고요. 어, 이 번 오늘도 스마일, 삼 번 컴플리트 레벨, 육 번 울트라삭스, 구 번 블루레이서. 자, 이런 마필들 앞선이 굉장히 치열할 걸로 보이는데, 자, 이 번이 압도적인 순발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. 단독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연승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만한 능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자, 이 번을 충마로 가져가면서 우선 안쪽에 최적 전개를 끌어낼 수 있는 일 번 마이티센을 후착으로 우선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최근 이 회전 강자들과 좀 싸워봤고, 물론 이번 편성이 그리 약한 편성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직전에 싸웠던 상대들보다는 좀 더 약해진 편성, 안쪽에서 최적 전개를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. 한 마필 더 가져간다라고 하면 사 번 문학보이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문학보이는 오 등급에서 이 연속 우승을 하고 사 등급 승급 후에 직전에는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까지 경험을 하고 나오고 있는 마필입니다. 이 마필도 기본 순발력은 좀 가지고 있고요. 자, 이 마필도 이 선, 삼 선에 붙여놓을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중위권 전개 좀 끌어내면서 직선에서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자, 서울 육 경주는 이 번 오늘드 스마일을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일 번, 사 번 우선 두 마필 공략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, 일 번, 사 번 요 세 마필의 선전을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부산 사경주로 왔습니다. 음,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고요. 이번 경주 노림수의 충마 육 번 블루 포인트입니다. 자, 직전 승급전에서는 오 착으로 나름 잘 적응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자, 이번 경주 대비해서 훈련 강도도 대폭 끌어올리면서 준비를 잘 하고 나옵니다. 자, 육 번 블루포인트는 계속 추입 작전을 구사를 하면서, 어, 참았다가 직선에서 한 발 쓰고 있는 마필인데요. 자, 이번 경주에도 분명히 한 발 쓸 수 있는 추입 타이밍은 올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성재 기수가 계속 호흡을 좀 맞춰가고 있는데요. 자, 직선에서 한 발 기대를 해보면서 부산 사경주 육 번 블루포인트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서울 칠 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고요. 이번 편성에서 오 번 오리온 알파 뭐 지울 만한 근거도 없고 이 정도 편성이면은 와야 되는 편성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선행선이 뭐 어떤 전개든 풀어낼 수 있는 경주력을 좀 가지고 있고요. 직전 천사백 선행으로도 이 착을 기록을 했고 이번에 천이백으로 거리도 줄여놨기 때문에 앞선 전개 후에 버텨낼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. 서울 칠 경주는 오 번 오리온 알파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가볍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오 경주입니다. 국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고요. 자, 이번 편성에서 선행은 팔 번 태왕신기가 이 편성에서는 압도적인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고요. 자, 칠 번 오픈스카이. 자, 안쪽에 이 번, 일 번 두 마필은 선유권에 붙일 수 있는 순발력을 가지고 있고, 제가 볼 때는 팔 번을 단독 선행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보고 있습니다. 혹은 칠 번이 강하게 의지를 좀 보인다라고 하면 옆에 붙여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이번 경주 팔 번 태왕신기는 인정이 되는 마필입니다. 자, 천이백 미터 선행 강자로 평가를 좀 할 수 있는 마필이고, 글쎄요, 뭐 늦발만 아니라고 하면 저는 이 편성에서 충분히 올 수 있다.
팔 번을 좀 충마로 가져가겠고요. 자, 칠 번 오픈스카이도 마체가 좀 사백 킬로그램 초반대 작기는 한데 뭐 승급전의 부담 중량이 오십일 킬로그램로 대폭 줄어들었습니다. 뭐 앞선 전개 후에 저는 충분히 버텨낼 가능성이 있다. 후차권 그대로 좀 가져가겠고요. 자, 한 마필 더 가져가고 싶은 마필은 십 번 플라잉 에이스입니다. 자, 십 번 플라잉 에이스는 단거리 추입마 성격이 좀 강하긴 한데 부산 주로가 뭐 선행도 되고 추입도 좀 먹히는 주로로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. 뭐 전개만 풀어내면 라스트 한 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. 부산 오경주 팔 번 태왕신기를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칠 번, 십 번 두 마필 우선 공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, 칠 번, 십 번 요 세 마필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서울 팔 경주 동아일보의 대상경주가 되겠는데요. 음, 암말 경주고요. 자, 이번 경주 십삼 번 플라잉스타, 뭐 크라운 함성, 일 번 글라디오스, 라온 포레스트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좀 끌고 있는데 인기 일 위 십삼 번 플라잉스타, 음, 십삼 번 게이트 전개를 풀어내야 되는 부담은 조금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이번 경주 과감하게 이변을 기대를 하면서, 음, 오 번 퀸톱을 노림수를 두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년 치러진 두 번의 대상 경주에서 오 착, 사 착 나름의 경쟁력을 좀 보여줬던 마필이고요. 뭐 최근에는 일반 경주 우승을 좀 거두면서 컨디션이 최상에 와 있는 마필입니다. 자, 임다빈 기수가 계속 좀 호흡을 맞춰가고 있는데요. 자, 뒤는 나오는 마필입니다. 자, 오 번 게이트 참았다가 직선에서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동아일보의 대상경주, 어, 이변을 기대를 하면서 오 번 퀸톱을 복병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 번 퀸톱의 이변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부산 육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팔 번 디스파이트 위는 인정을 좀 하고 가겠는데요. 이 마필이 최근 이 회전 살짝 늦바람에서, 어, 마지막 라스트 막강한 추입력을 보여주면서, 어, 우승을 좀 거두었는데, 자, 발주에 대한 부분은 살짝 불안감은 없잖아 가지고 있습니다. 한데 뭐 지고 갈 수는 없는 마필이기 때문에 팔 번은 좀 인정을 좀 하면서 복병 마필 구 번 닥터 캡틴을 복병 마필 추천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천팔백 미터에는 강점을 좀 가졌던 마필이고, 어, 이번에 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점핑 출전을 했습니다. 자, 그만큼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 오십이 킬로그램의 혜택을 좀 받은 마필인데요. 이 마필 천팔백 미터만 강점이 있는 게 아니라 천육백 미터도 삼 전 이 회 우승을 거뒀을 정도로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.
앞선에 빠르게 붙여놓을 수 있는 순발력도 있고 혹은 참고 타도 되는 마필입니다. 자, 참고 직선에서 한 발 기대를 해보면서 부산 마지막 육 경주 팔 번 디스파이트 윈, 이게 복병 마필 구 번 닥터 캡틴 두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서울 구경주입니다. 국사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. 음, 이번 경주는 칠 번 볼린을 노림수를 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량 카드 김성현을 꺼내 들었는데요. 음, 뭐 결론은 선행입니다. 죽으나 사나 선행으로 경주를 좀 풀어가 볼 텐데요. 자, 기습선행으로 경주를 풀어본다라고 하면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서울 구경주는 기습선행을 나갈 수 있는 칠 번 볼린을 복병마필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서울 십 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. 자, 인기 일 위 사하라칸이 취소가 됐습니다. 음, 그러면서 좀 경주가 싱거워진 면이 있는데, 자, 이 번 마이티 에버. 자, 김태희 기수가 뭐 마이티 시리즈는 거의 시체말로 몰빵 기승을 좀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마필 뭐 뒤가 워낙 좋은 마필입니다. 안쪽 이 번 게이트에서 어, 참았다가 직선 한 발 쓴다라고 하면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고요. 후차권으로는 기습선행 나갈 수 있는 일 번 테칸을 우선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십 경주 이 번 마이티 에버를 인정을 하면서 일 번 테칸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서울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고요. 이번 경주 육 번 도깨비를 노림수를 두고 한번 과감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도깨비 이번 편성에서 가장 빠른 순발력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물론 안쪽에 이 번 월드피플, 오 번 샤이노미도 빠른 순발력을 가지고 있는데 육 번이 이번 편성에서는 가장 빠릅니다. 아, 김성현 기수가 올라가 있는데요. 선행으로 사 코너까지만 단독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라고 하면 저는 직선에서 버틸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육 번 도깨비 기습선행을 기대를 하면서 마지막 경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요경마 빠르게 역시 전달을 해드렸고요. 정말 일요경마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을 드리겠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